장사도 몇 번 말아먹고 이제 전세 사기도 받고, 그때 회사도 권고사직 당하고 신용불량자는 또 못 다녀요. 밤에는 뭐 대리운전 뛰고 새벽에는 이제 물류창고 와서 이제 박스 나르고. 티오더라는 제품인데 제가 제일 만족한 제품이에요. 제일 많이 혼났던 게 손님들한테 딴 테이블 다 나오는데 우리 것만 안 나오잖아요.
예.
그때 화가 나더라고요. 그런 누락을 좀 없애줘요.
손님들 반응이 궁금하거든요.
손님들은 저기요 저기요 할 필요가 없죠. 띵동띵동 안 누르면 짜증이 안 나잖아요. 근데 이걸 누르면 아, 주문이 알아서 들어갔겠군이 생각을 해요.
예. 이 티오더가 있으면은 인건비 절감에도 유용한지.
저는 0.5인분 이상은 한다고 보니까.
어.
창업 문의 왔다고 혼나셔서 가신 분도 많아요. 계약서부터 쓰자고 하는 거예요. 꼼꼼하게 다 알아보고 나서 써도 부족한 게 계약서인데, 프랜차이즈는 하실 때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
달콤한 말만 듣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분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본사 말은 대개 한 80%? 20%는 약간 걸러드는 게 낫죠.
걸러드는. 프랜차이즈 대표님이신데 이런 파격적인 말 하는
어.
아니
거.
그러게요.
저는 <laughs> 초밥이고요.
내 말을 걸러 들어라. <laughs>
와사비랑 초밥하고 특제 소스 저희가 만든 거예요.
빨리.
아, 족발 초밥인 거예요, 그러면?
네.
오.
족밥이라고 하죠. 네.
<laughs>
사장님, 나 저요 꼭 놀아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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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훈남이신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촬영하신다고 화장하신 거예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들어가죠.
그 부티가 잘잘 흐르는데요?
제가요?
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원래부터 그냥 태생부터 부자였나요?
아니요, 저 원래가 흙수저예요.
근데 어떻게 족발 대표님이 되신 거예요?
네. 족발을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거기다 소주 한 잔 먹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걸 하는 걸 제가 제일 선호해요. 그래서 막 햄버거 장사도 제가 햄버거 좋아하니까 햄버거 했었고, 또 도시락 좋아해가지고 또 도시락 장사도 했었고, 26살부터 장사를 해가지고 한 10년 정도 돼요.
그럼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아, 계속 승승장구 하셔갖고 지금 족발 대표님이 되신 거예요?
아니, 승승장구 된 건 아니고요.
예.
장사도 몇 번 말아먹고 이제 전세 사기도 받고.
전세 사기요?
예, 그게 아마 제가 실초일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제가 맞고 나서 그 다음부터 보증금에 대한 그 보증 보험을 들게끔 나왔더라고요.
예.
저 당시 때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그대로 맞았죠.
얼마?
한 1억 6천 정도 돼요.
그때 어떠셨어요?
제가 쫓아갔거든요.
예.
돈 달라고. 근데 저거 그냥 가져. 저거 다 경매 넘기면 다 돼. 뭐 이러더라고요. 아, 그게 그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돈이 그 돈이 아닌 거예요. 그때 회사도 권고사직 당하고 캐피탈 쪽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이제 자동차 쪽 신용불량자는 또 못 다녀요.
예. 자의에 의한 것도 아닌데
그렇죠. 저도 그냥 억울함을 다 얘기하고 다 인정을 하신 부분이지만 대기업이니까 또 거기는 그러니까 나갈 수밖에 없었죠. 그 다음부터 이제 밤에는 뭐 대리운전 뛰고 새벽에는 이제 물류창고 와서 이제 박스 나르고, 그게 불과 한 2년 전? 이거 완미족발 차리 전까지 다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계속.
자기 스토리 만들려고 나 힘든 척하는 사장님들이 일부 있거든요?
네.
근데 찐인데요?
<laughs> 아, 진짜예요. <laughs> 진짜예요. 저는 저희 직원들도 다 아는 내용이고 저희 친구들도 다 아는 내용이고 저희 지인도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딛고 일어서셨어요?
전세 사기도 요즘 심하잖아요. 그리고 어려운 분도 되게 많은데 포기하지 마시고, 저도 불과 2년 반 전만 해도 신용불량자였고 누구나 어려움이 있지만 버티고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출연을 좀 하게 된 거예요.
사무실에 계시다가 내려오셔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야채 손질하고요. 족발도 삶고 밥도 하고 콩나물국도 끓이고.
시간은 어느 정도 삶아요?
시간은 이제 현재 한 100분 정도 삶고 있습니다.
아, 냄새 진짜 진한데요?
네, 육수가 진해요.
뭐뭐 들어가는 현재 비법이라 노출 안 되겠죠?
네. <laughs> 그러면은 좀, 네.
<laughs> 예.
도시락 같은 경우도 이제 배달 준비를 저렇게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네, 많이 나가기
아, 배달도 많이 나가요?
어.
때문에.
많이 들어가는데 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나 봐요?
아, 그럼요. 한 상에 들어간 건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똑같이 드린다고.
어.
아, 근데 진짜 아예 밑바닥까지 가셨는데 죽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셨다고 들었거든요.
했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진짜로 죽을까 해가지고 이거 유서도 쓰고 한 적도 있어요. 계속 실패를 했고, 제가 또 무지하기 때문에 또 전세사기 당했다고 생각하니까 뒤로 갈 데는 없고 나이는 나이대로 많이 먹었고, 제가 또 고졸이에요. 취업할 때도 이제 없고, 신용불량자니까 회사도 잘 못 들어가고 하니까 대리운전도 뛰고 박스도 날르고 한 게 서울 상경을 했는데 돌아가면 또 똑같은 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뭐 아니면 도다 이런 생각으로 다짐해서 쓴 거예요.
어. 근데 그렇게 쓰리잡을 하시면서도 빚 갚기는 약간 좀 버겁지 않으셨나요?
와.
<laughs> 돈 앞에서 진짜 치사해지고, 청첩장 오면은 갖가지 핑계를 다 대죠.
네.
안 가면은 좀 덜 낼 수는 있으니까 <laughs> 가면은 밥값도 있고 하니까 좀 더 내야 하는데, 막 남이 또 불쌍하게 쳐다보는 것 자체도 싫고, 야 넌 내지 마 이런 것도 싫고 하는데 자꾸 사람 피하게 되고, 지금도 생각하면은 아 진짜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말아야지, 항상 돈 모아야지, 막 그런 생각밖에 안 해요.
아.
그런 어려움을 딛고 몇 호 지점까지 있는 거예요? 완미족발이?
지금 저희가 148개 정도,
몇 년 만에 이렇게 쾌거를 이뤄낸 거예요?
1년 6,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예상했어요?
처음엔 친구들 다 말렸어요. 서울 너 알지도 못하면서 서울 가가지고 족발 장사한다고. 친구 말대로 진짜로 안 됐어요. 그래서 테이블을 6개 놓고 했어요. 처음에. 어느 순간부터 줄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테이블 9개로 늘리고, 근데 또 줄 서 계셔가지고 아 진짜 이게 열심히 하니까 되는구나.
그 요인이 뭐였을까요?
일단 맛에 자신 있었고요. 마케팅도 자신 있었고요. 하루 18시간씩 하루도 안 쉬고 진짜 계속 달려왔거든요. 그때 제가 몸무게가 72kg였는데 제가 50kg까지 나왔어요. 진짜 다리가 진짜 새 다리처럼 이렇게 얇고.
어.
그래서 이 정도 브랜드의 대표님이면은 막 으리으리한데 살고 막 이럴 것 같거든요?
아, 지금도 여기 근처 원룸에 살아요.
일부러 서민인 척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닌데 <laughs> 그런 척 하는 건 아닌데 저 혼자 잠만 자는 거라서 굳이 좋은 데는 살 필요 없고, 저희 직원들도 숙소가 여기 근처예요.
그럼 뭘까요? 예.
근데 저 혼자 뭐 으리으리하게 산다고 해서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네.
이건 앞다리인가요? 뒷다리인가요?
이거는 뒷다리고요. 저희는 앞뒤 다 쓰고 있습니다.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laughs> 밥만 먹고 이것만 하니까 <laughs> 이거라도 잘해야 돼요.
이거는 뭐예요?
티오더라는 제품인데 제가 제일 만족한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제일 많이 혼났던 게 손님들한테 계란찜 저희가 하는데 한 8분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근데 여기가 꽉 차 있고 막 배달 밀려 있고 하잖아요.
예. 정신없죠.
계란찜을 놓쳐요. 딴 테이블 다 나오는데 우리 것만 안 나오잖아요. 그때 화가 나서 그런 누락을 좀 없애줘요. 전표가 나오니까 전표로 껐잖아요. 이게 없이 그냥 귀로 듣고 내가 까먹을 수 있잖아요.
예.
사람이 이거 다 못 외워요.
아, 그죠, 그죠. 그러면 사장님 입장에서 좋아요. 손님들 반응이 궁금하거든요.
손님들은 저기요 저기요 할 필요가 없죠. 저도 밥 먹으러 가면은 이게 있는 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저기요 저기요 막 이렇게 띵동띵동 안 누르면 짜증이 안 나잖아요.
예.
근데 이걸 누르면은 아, 주문이 알아서 들어갔겠구니 생각을
예.
이 티오더가 있으면은 인건비 절감에도 유용한지.
저는 0.5인분 이상은 한다고 보니까 일단 정신이 없지 않고 매출 누락이 없고 이런 건 되게 좋아요.
어.
이게 대리운전 신청, 뭐 이벤트 이런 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번호 누르고 이게 누르면 이게 연계되어 있는 거예요.
아, 연계돼 있는 거예요?
좋죠. 요즘에는 <laughs> 요즘에 이런 기계들이 되게 잘 나와서 좋아요. 저희가 다른 데보다는 한약재를 좀 많이 써요.
많이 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잡내나 이제 고기의 연육에 대한 부드러움을 좀 많이 만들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한약재가 좀 좋은 걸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이렇게 단기간에 성공한 완미족발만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차별성 같아요. 고깃집도 가끔 보면은 되게 와 특이하다, 어떻게 저런 구성을 만들었을까. 삼겹살은 고추 마늘하고 막 쌈장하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어느 순간에 명이나물이 갑자기 튀어나온 적이 있어요.
예.
그게 혁신이잖아요. 그렇게 저희도 혁신적이고 싶었어요. 고객님들 봤을 때도 아, 이 값에 이 가치는 딱 좋다. 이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신지.
그냥 좀 불쌍한 얘기인데 <laughs> 작년에 이맘때쯤이었어요.
예.
여기 폭설 내릴 때인데 근처니까 배달비 아끼겠다고 배달을 갔는데 두 번을 자빠졌는데 그게 다 엎어진 거예요.
예.
아, 이게 넘어져서 이게 좀 엎어졌다. 다시 갖다 주겠다. 이거 근처니까. 손님이 아니다, 다시 달라. 내가 그냥 먹겠다. 아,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저 같았으면 그 엎어지는 약간 짬밥 같은 느낌이었을 텐데 제가 이제 좀 불쌍해 보였는지 몰라도 그냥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생각이 많이 남아요.
음.
창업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대표님 예전에 힘들 때처럼 힘드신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많죠.
보통 어떤 분들이 창업하고 싶어서 연락을 주세요?
은퇴하셔야 하는 분들도 있고 내 소득에 대해서 이제 내 미래가 너무 불안정한 사람들도 있으실
네.
음.
거고, 창업 문의 왔다고 혼나셔서 가신 분도 많아요. 어린 분들은 뭐 계약서부터 쓰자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례일까요?
계약인데 읽어보긴 했냐, 계약서부터 쓰자는 말이 어떻게 먼저 나올 수가 있냐, 꼼꼼하게 다 알아보고 나서 써도 부족한 게 계약서인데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음.
다 알아보고 나서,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경험을 하고 하는 게 좋아요. 어디 가서 한 달이든 두 달을 알바를 하고 나서 차린 게 좋아요.
음.
젊다면, 급한 게 아니라면. 그런 거죠.
그런 마인드는 절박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또 네, 저도 배우고 차린 거잖아요. 근데 절박하다고 하는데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럼 제가 급여를 똑같이 줄 테니까 하고 차리라고 해도 그게 싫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음.
잔소리처럼 들리고 사기치려고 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진심이었거든요.
네.
음.
너무 쉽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장사는 잘못되면은 인생 거꾸로 가는 건데, 프랜차이즈는 하실 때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달콤한 말만 듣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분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정확해요.
음.
본사 말은 100에 한 80%? 20%는 약간 걸러드는 게 낫죠.
걸러듣는. 프랜차이즈 대표님이신데 이런 파격적인 말 하는
어.
아니
거.
그러게요.
저는 <laughs>
내 말을 걸러 들어라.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그냥 차라리 솔직하게 얘기하고 제 진심이 좀 느껴졌으면 좋겠는데, 이런 분들이 잘못된 프랜차이즈를 갔다가 위약금 내고 뭐 억압당하고 쫄딱 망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그러지 말고 좀 정확하게 좀 많이 알아보시고 하고 있는 사람한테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당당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음.
<laughs> 당당하니까 저는 자신 있으니까.
음.
예.
대표님 아직도 반지하 사신다고 들었는데.
반지하도 좋아요. <laughs> 진짜로 좋아요.
<laughs>
쪽방 살다가 반지하 가니까 넓으니까 좋더라고요.
네.
일부 쥐뿔도 없으면서 과시하려고 막 시그니엘, 트리마제 막 이런 사는 대표들도 있잖아요.
그건 사기꾼 아니에요? <laughs> 저는 돈을 벌면은 다 회사에 재투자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월급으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보다 조금 더 받아요.
대표님이 월급을 받는다고요? 투자를 하셔서 그런 거예요, 내 회사에.
네, 사람들은 제가 엄청 부자인 줄 아시는데 부자는 아니에요.
국내 최초 정장 입고 족발 써는 남자 같은데요.
<laughs> 가끔 인스타용으로 찍어요.
<laughs>
네.
이건 뭐예요?
초밥이고요. 와사비랑 초밥하고 특제 소스 저희가 만든 거예요. 양파랑 해가지고 싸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 족발 초밥인 거예요, 그러면?
네.
오. <laughs>
족밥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이게 대표님처럼 이렇게 절박한 사람들은 그래 열심히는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열심히 한다고 저는 장사가 다 잘 된다고 보진 않거든요. 대표님만의 무슨 장사 노하우라든지.
저는 이제 센스가 있어야 한다 봐요. 겨울철에는 배달이 느릴 수밖에 없어요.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그럴 때는 센스 있게 손님들한테 전화를 해서, 아, 손님 죄송한데 좀 늦을 것 같은데 좀 괜찮으실까요? 아니면 취소해드릴까요? 이렇게 여쭤볼 수는 있잖아요. 배달시켜서 늦는 것 중에 전화 오신 적 있으세요? 저는 이때까지 본 적이 없거든요.
오.
근데 이런 게 센스인 거예요.
네, 저도.
그 손님은 아무리 화가 나도 참아요. 사람끼리 말이 오가면요, 목소리 들으면요, 화가 났던 것도 좀 참게 돼요. 그 사과를 먼저 했기 때문에.
음.
요즘에 요식업 중에 배달하신 가게들 중에 늦으면 늦는다고 전화 한 통도 없고, 그러면서 1점 받으면은 아, 기분 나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음.
자기가 잘못했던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아. 음.
사실
얼마 정도의 예산이 있으면은 나도 이거 차려봐서 얼마 정도의 마진율을 볼 수 있을지.
8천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음.
마진율 같은 경우는 20에서 25% 정도? 계절마다 좀 상위가 있긴 하고, 고정지출비는 얼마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더 높게 올라가신 경우도 많고, 오토 매장 같은 경우는 20% 좀 안쪽으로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이게 148호점의 대표님이시지만 다 내 맘 같지 않을 거란 말이죠. 이런 마인드로 그냥 자영업이든 하면 개박살 난다 하는 거 있을까요?
대충대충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좀 약간 망하기 너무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말마다는 가맹점 많이 돌려고 하거든요. 가서 많이 설명을 드려요. 이런 부분이 좀 취약한 것 같다, 이런 걸 좀 올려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를 수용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음.
예.
분들 중에 제가 우수 가맹점을 두 곳 준 데가 있는데 2300, 2400 찍었어요.
예.
그래서 저한테 매일 상담 전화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거기가 8000 찍고.
본사의 말을 듣고 그대로 이제 했더니,
네, 고집 피울 게 아니라니까요. 자기 통장에 걸린 문제예요. 이왕이면은 먼저 했던 선배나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런 부분 잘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런 분은 하면 안 된다는 분들 중에 남의 말을 너무 귀를 닫고서 생각을 안 하신 분들은 자존심 때문에 그럴 수는 있는데, 자존심이 밥 먹여주진 않거든요, 사실.
어, 그렇죠.
족발 오마카세 저는 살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오마카세라는 게 이게 맡김 차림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를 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갖가지 맛을 이제 표현하고 싶었어요. 사실 족발은 뭐 새우젓하고 쌈장하고 고추마늘 이렇게 무김치랑 먹잖아요.
예.
근데 저희는 여러 가지 갖가지 뭐 와사비랑 먹을 수 있고 초밥을 해서 먹을 수 있고 명란쌈장도 먹을 수 있고 저희가 마늘 소스도 따로 드려요.
네. 예.
마늘 족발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또 이제 냉채 소스를 넣기 때문에 냉채 족발처럼 드실 수 있는 거예요. 한 상에 여러 가지 구성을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화제를.
옛날에는 김치찌개 하나 시켜도 막 18개 막 반찬 나오고 12가지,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옛날에는 진짜 그랬잖아요.
예. 네.
그게 생각이 좀 많이 났어요.
음.
퍼주기도 하고 뭔가 구성이 좀 잘 맞고 색감도 잘 맞으면 더 이쁘고 사진을 많이 찍어야 한다 봤거든요.
예.
뭔가 우와 이게 있어야 하는데 우아가 아니라 아 이게 족발이 족발 거기서 거기 아닌가라는 걸 편견을 좀 깨고 싶었어요.
음.
약간 궁금한 게 힘든 시기가 있으셨잖아요.
네.
그럼 창업 비용이 없으셨을 텐데 어떻게 여기 족발집을 창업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천안에서 이제 약간 빌빌거리면서 살고 있었는데
음.
음.
친구가 그게 좀 모습이 좀 안타까웠나 봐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도와줄 테니까 와서 한번 해봐라. 25년이 넘은 친구인데 그 친구랑 저랑 같이 어려울 때도 족발 소주 먹고 살만할 때도 족발 소주 먹고 그랬던 게 기억이 많이 남더라고요.
음.
좋아하는 거 해보자. 이걸 하겠다. 이걸 배우고 오겠다 해가지고 배워와서 구성하고 이런 거를 이제 만들게 된 거죠.
음.
근데 이게 만들 포인트도 예전에 이제 백반 딱 하나 시키면 막 반찬도 막 여러 가지 막 나물 여러 가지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예.
시골 밥상처럼 한번 만들어보자, 족발을.
음. 아.
아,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예.
도원결의처럼.
예, 그렇게 해서 만든 건데 이제 좀 잘 된 케이스죠. 많이 바뀐 거예요, 사실. 저는 이제 현장에서 이제 설거지를 많이 하는데 남은 반찬을 좀 많이 보거든요. 반찬이 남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 입맛에 나 맞는데? 그거 제 <laughs> 생각인 것 뿐이고 한두 팀이 그런다고 해서 바꾸는 건 아니지만 너무 많이 그렇게 해버리면은 아 이게 안 맞는구나 라고 판단을 해야죠.
음.
창업 자금은 친구가 이렇게 선뜻 해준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거의 한 3억 정도 들었어요.
거의 빵원 했을 텐데 3억을 친구가.
빵원이 아니라 마이너스죠, 저는. <laughs> 마이너스였고 친구가 이제 빌려준 거죠.
그러면은 지금 1년 6개월 운영하시면서 제일 잘 됐을 때 매출이 얼마였어요?
여기가 1억 2천 정도 나올 거예요. 여기가 테이블 9개.
와. 족발 썰고 다시 올라오셨네요.
네. <laughs>
보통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면은 기분이 어때요?
조금 뭔가 아쉽죠. 하루 좀 짧다 이런 것도 많이 느끼고.
지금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분들이 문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수천 명하고 상담을 많이 했던 경험으로서 느끼는 건데, 잘 회사 다니신 분들은 회사 다니시는 게 좋아요.
네.
아니면은 뭐 회사를 다니면서 밤에 알바를 잠깐 해보시는 게 아예 무지한 상태에서 하시는 것보다 평생을 기술직으로 사시던 분들이 아 나 이거 짜증나 나가서 더 큰 돈 벌 거야, 너무 좋은 것만 보시려고 하는 경향이 너무 커요.
예.
음.
저 친구는 뭐 매출도 많이 나오고 돈 많이 번다며? 그러니까 현실과 이상은 너무 다른 거예요. 영상으로 본다고 해서 끝이 아니거든요. 사실 겪어봐야지 아는 거예요.
음.
독한 마음 있지 않고서는 쉽게 이제 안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진솔하게 진짜 거짓 없이 말씀을 드린 건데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런 말이 진짜 헛된 말이 아니라 진심이거든요. 이런 진심이 좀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 저같이 고졸 출신, 뭐 검정고시 출신의 빚쟁이였던 애가 성장을 할 수 있구나. 현실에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돌파구를 좀 찾으시면은 저같이 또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사장님께 완미족발이란?
제 전부죠. <laughs> 내년에는 더 성장해서 한 번 더 나오고 싶어요. <laughs> 예.
음.
지금도 뭐 대박 나셨지만 더욱더 번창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